절기상 한로인 오늘 아침도 제법 쌀쌀했는데요. 낮 동안엔 가을 햇살이 쏟아지면서 따스하겠습니다. 서울과 광주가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그래도 해가 지면 금세 다시 기온이 떨어지니까요. 큰 일교차에 체온 조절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내륙 지방은 쾌청하지만 남해안과 동해안 지방에 계신 분들은 강풍과 너울성 파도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지금 부산과 울산을 비롯한 남해안과 경상도 동해안으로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고요. 또 해상으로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동풍이 강하게 불어들면서 앞으로 사나흘간은 해안가에서 너울이 밀려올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공기도 깨끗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사 도, 청주 이십삼 도, 강릉 이십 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남부지방도 광주 이십사 도, 대구 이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에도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동해안 지방에선 가끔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